이어지는 경기는 100m 남자 일반부의 결승전입니다. 자, 남자 일반부 100m 결승도 사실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직전 경기 지난 대회에서 구미 아시아 대회에서 나마디 조혜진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했고 서민주 선수가 2위였는데 이 선수들이 현재 빠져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화면에는 비회사 다니엘 가사마 선수가 잡히고 있습니다.
네. 비에사 선수가 지난 실업단 대회 때도 제가 눈여겨봤는데 나주에서요. 많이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예.
근데 오늘도 그 준결승 경기를 보니까 예전과 더 좋아지는 모습 볼 수 있었거든요.
네.
자, 비에사 선수에게 오늘 저도 기대를 하고요.
자, 그리고 뭐 다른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비회사 선수의 제가 또 인터뷰를 봤는데 앞으로 어떤 선수가 될 거냐는 질문에 육상계의 김연아가 되겠다.
<laughs> 네.
육상의 재미를 좀 알리는 선수가 되고 싶다라고 인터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비회사 선수의 멋진 활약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뭐 이정태 선수라든지 이창수 선수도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올 시즌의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서천군청의 최선재, 국군체육부대 이용문 선수도 현재 포함되고 있는 남자 일반부 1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레인 최선재,
1레인 서천군청의 최선재,
2레인 이용문,
2레인 국군체육부대 이용문,
3레인 이성진,
3레인 서천군청 이성진,
4레인 이창수,
4레인 보은군청 이창수,
5레인 비회사당일
5레인 안산시청의 비회사 다니엘 가사마,
6레인 이정태,
6레인 국군체육부대 이정태,
7레인
7레인 안양시청 김길훈,
8레인
마지막 8레인입니다. 같은 안양시청의 장민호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8명의 선수들이 남자 일반 100m 결승을 준비합니다.
예선이나 준결승에서 기록이 좋은 선수들이 3, 4, 5, 6레인에 지금 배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3, 4, 5, 6레인에 서 있는 선수들이 예선이나 준결승 경기에서 제일 좋은 기록 4명의 선수입니다.
예.
참고로 하시고요.
자, 과연 이번에는 또 어떤 선수가 100m 남자 일반부의 챔피언자에 오를지, 또 직전 경기와는 다르게 바람도 잘 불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100m 달리기에서 환경적인 요소, 즉 바람, 풍속이 어떻게 불어주느냐에 따라서 기록이 또 많이 변화가 되거든요.
남자 일반 100m 결승 출발합니다. 자, 일단 이창수 빠르고요.
자, 4레인.
자, 이창수 빠릅니다. 계속 달려. 비회사도 가요. 오, 이창수 그리고 비회사 멋진 레이스를 보여줍니다.
자, 초반부터 치고 나왔던 보은군청의 이창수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것으로 일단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창수 선수는 보은군청 소속 선수고요. 구미 아시아 육상선수권 대표 선발전에서 그때 당시 5위를 차지했는데 기록이 10초 53이었거든요.
예.
근데 원래 이창수 선수의 최고 기록은 10초 40, 지난해 수립한 기록입니다. 오늘도 상당히 기록이 좋았는데 지난해 못지 않았는데 아쉽게도 풍속이 마이너스 1.7이에요.
네.
맞바람을 안고 1.7m의 맞바람을 안고 달렸다는 거죠. 풍속을 제가 분석을 했을 때는 10초 3 후반대가 기록이 나올 수 있는, 바람이 그냥 0으로 되었을 때 10초 3 후반 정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기록을 이창수 선수가 수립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오늘 경기는 아무래도 이 바람 때문에 좋은 기록이 만들어지지 못했지만 이어지는 경기, 뭐 예천이라든지 다양한 경기에서도 이창수 선수가 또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레이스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남자 일반부 100m의 경기가 종료됐고요. 아, 비에사 선수도 정말 다시 부활하는 모습을 오늘부터 좀 꿈꿀 수 있겠습니다.
비에사 선수가 스타트가 좀 늦었거든요.
네.
비에 스타트가 좀 늦은 그 반에 후속의 가속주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어요. 오늘 스타트 연결만 잘 됐으면은 비에사 선수도 더 좋은 성적, 더 좋은 기록을 낼 수 있는 그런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에사 선수도 이어지는 경기를 위해서 많이 좀 몸을 끌어올리고 있다고 하고요. 남자 일반부 100m 결승 최종 순위입니다. 10초 48의 기록. 보은군청의 이창수 선수가 금메달, 안산시청의 비회사가 2위, 서천군청의 이성진 선수가 3위를 기록하게 됐습니다.